결국 비엔나 커피 테이크아웃. 음. 귀여워서 한번 입어보려고요. 이렇게. 오늘 델보 왔어요. 너무 예쁘게 놨다. 오늘 이 원피스랑 후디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오늘 양말도 좀 귀여운 거 입었어요. 아, 엄청 예쁜데? 짠. 앞에서 지키고 계셔가지고. 갑자기.
거예요.
어, 진짜 예쁘다.
예쁘죠?
네.
음. 이런 거는 델보만 할 수 있어요, 진짜.
핑크가 예쁘다. 밀크쉐이크 색깔. 가방. 이 색도 예뻐. 어, 벌써 팔린 게 있네.
음, 기존 땅에도
그리고 어, 핑크. 왜 이 색깔이 아닌데. 응.
컬러가 히비스커스 사용하신 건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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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파리 쇼룸처럼 했대요. 새로 나온 가방. 오늘의 오오티디. 되게 잘 해놨어요. 이제 언니를 만나러 갑니다. 오늘도 오, 꽃 폈네. 에? 괜찮아. 배고파서 간단하게 이거 먹으려고.
<laughs> 무엇을 먹을까요? 언니, 언니 생일을 맞이하여 선물을 준비했어.
안 해.
왜지? 왜? 떨어졌잖아. 응? 에피타이저. 엄청 빨리 나왔지. 야.
아니, 팔을 뻗었어. 옷이 이렇게 생겨가지고.
<laughs> 웃겨.
먹을래?
아니, 난 안 먹을래.
맛있어.
그래? 귀여워. 너무 예쁘다. 곰돌이. 귀여워. 뭐야? 아니야, 괜찮아요. <laughs> 음. 아, 네네.
네, 제 상품이고요. 컨디션 한번 확인해 커머스에서 주문하신 거라서 여기 안내서가 따로 있어요.
네. 귀여워. 피카츄. 근데 맛있을까?
지에스가 새벽 한 시.
뭐야, 그만둔 거 아니었어?
어? 뭐라고? 네. 너무 힘들어. 냠.
이건 뭐?
그래, 먹어.
그거 왜 사냐고.
음, 귀여워서 햄버거 먹고 있잖아.
응.
갑자기 물을 주셨어요. 하트도 귀엽다. 하트. 오, 귀여워.
응. 또 이런 게 찾으면 없잖아.
이, 네. <laughs> 이거 그
저희가 또 이렇게 벌, 어.
예쁜 것 같아. 응. 은색도 있어. 은색으로.
저쪽에도 많이 있어.
진주도 귀여워. 진주. 사이즈가 다르. 하트 너무 귀엽다.
여기 벽을 더 뚫고요.
응.
조금 인테리어도 많이 바꾸고.
귀여워. 응. 귀여워. 이것도 예쁘고.
이런 걸 좀 잘 만드는 것 같아.
응.
아기자기하게.
응. 이것도 진짜 귀여워. 하트랑 로고. 로고. 하트. 이것도 예쁘고. 히. 짜란. 짜란, 짜란.
이거 진짜 비싸. 응.
망했어.